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반야심경 제 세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반야심경이 어떤 경인가에 대해서 살펴봤고, 그 다음에 반야심경의 주요한 구성과 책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반야심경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경입니다. 모든 의식이나 법회, 반야심경은 반드시 독경이 되고 있습니다. 반야심경은 반야부의 경전의 핵심 사항을, 핵심 내용을 뽑아놓은 경이지요. 그래서 공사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야경은 총 268자로 되어 있고, 경 명칭은 반야 바라밀다 심경, 앞에다가 마하를 붙여서 마하 반야 바라밀다 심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래 경 이름은 마하를 빼고 반야 바라밀다 심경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맞고요. 자, 마하는 크다는 뜻이고, 크고 크다. 마하 반야, 반야는 지혜란 뜻이죠. 결국은 이 반야부 경전은 지혜를 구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경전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혜를 구하고 그 다음에 이 모든 경전을 통틀어서 대성경전과 일반 그 근본경전 나누는데, 지금 이 반야부 경전의 핵심 경전인 반야심경은 대성경전의 하나지요. 그리고 현재 이 모든 것이 마음경이다. 심경이니까 마음경이다. 그러니까 지혜의 언덕으로, 바라밀 언덕으로 넘어가는 마음의 경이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하나하나 공부를 할 텐데, 먼저 경이기 때문에 경전의 일반적인 우리가 이해를 좀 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그동안에 행복의 문 시간에서 경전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정말 이 경전은 중요하기 때문에 부처님 가르침이죠. 이것을 또 체계적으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지금부터 2565년 전에 인도 북쪽에 있는 카필라성에서 왕자로 태어나지요. 아버지가 정반왕이고 어머니가 마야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자로 태어났지만 나중에 29세에 출가를 하게 됩니다. 그 사이에 라훌라라는 야소다라 공주와 사이에 라훌라는 아들 하나 낳고는 궁을 떠나지요. 그래서 쾌락을 떠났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쾌락을 떠났고 또 고행을 위해서 부처님께서 출가한 겁니다. 목적은 뭐냐 하면 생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왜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가? 참 그거는 자신한테는 큰 숙제였습니다. 왜 사람은 죽고 살아야, 죽고 병들고 늙고 이렇게 태어나고 죽고 하느냐. 그 문제를 예전에는 감히 그것을 왜 죽고 태어나고 하는 것인가를 감히 생각도 못한 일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생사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하신 겁니다. 부처님은 그것을 위해서 수많은 6년간의 처절한 고행을 하기도 하고, 고행 끝에 이제 마지막에 쓰러지잖아요. 부처님께서 더 이상 지탱할 수 없을 만큼 혹독한 고행을 하고 쓰러졌습니다. 쓰러지고 난 다음에 수자타라는 처녀 아이가 주는 우유죽 공양을 먹고 마시고 기운을 차리시죠. 그리고 이제 네란자강가에 가서 목욕을 하시고, 고행주의자는 목욕도 안 하고 수염도 기르고 손톱도 안 깎고 그러는데, 고행을 벌기 때문에, 고행주의를 벌기 때문에 다 모든 것을 깨끗하게 합니다. 그렇게 정신이 아주 맑아지죠. 그 맑아진 상태에서 다시 7일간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7일간 용맹정진을 합니다. 7밤, 7낮, 7밤을 용맹정진, 그야말로 앉아서 명상에 들어갑니다. 그 명상에 들어갔을 때 잡았던 화두가 생각이 뭐냐면, 왜 사람이 죽느냐? 왜 사람이 죽느냐? 계속 더 이상 그 의심이 없는 경지가 뭐냐면 태어났기 때문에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럼 왜 태어나느냐 하고 계속 거슬러 올라가지요. 그것은 우리가 12연기 배웠습니다만은 맨 마지막에는 최초의 한 어리석음이죠. 어리석은 한 생각 때문에 욕망입니다. 욕망, 이기심, 욕망 이런 것 때문에 결론적으로 그런 생사 문제가 일어난다는 걸 아시고, 그것을 편하게 탁 이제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삼명이 지혜가 확 다가옵니다. 삼명. 그래서 세 가지 밝음의 지혜가 나타나는데 일주일 마지막 날 아침 낮에 새벽이죠. 샛별을 보면서 이렇게 샛별을 보면서 순간적으로 부처님께서 아, 내가 샛별을 보는구나 하고 거기서부터 바로 육근의 육경을 보고 육식을 일으키는 원리를 바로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그 나아가서 이제 지혜가 싹 밝아오니까 모든 것을 역수산에서 다 이렇게 해보니까 존재의 근원을 알 수가 있고 다시 이렇게 거슬러 내려오고 이렇게 몇 번 하고 나니까 이 세상 삼라만상 모든 것이 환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때 바로 전생을 봐한 겁니다. 숙명통이 열리는 거죠. 전생을 아는 지혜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인연을 지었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난다. 미래를 알 수 있는 천안통이 열립니다. 자, <clears throat> 숙명통은 과거요, 천안통은 현재와 미래가 다 동시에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모든 번뇌가 작은 번뇌 하나도 다 사라지고 마는 누진통이 열립니다. 그래서 삼명이 그 세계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 세계가 밝아왔다. 그것이 그렇게 삼명을 확실히 깨우쳐 버리면 뭐가 됩니까? 아란이 되는 거죠. 성자가 됩니다. 자, 그리고 뭐 그 외에도 육신통 중에도 보면 타심통이라든지 다른 사람 마음을 혼이하는 지혜, 그리고 아무리 먼 것도 들 수 있는 천이통도 하늘의 기도 열리고, 또 어떤 존재의 중생의 존재의 소리도 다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게 천이통이죠. 그리고 아무리 먼 것도 바로 갈 수 있는 신족통. 그것이 바로 뭐라면 시공을 초월하게 됩니다. 시공을 초월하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 원리는 뭐 삼매 시간에서 스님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와 상대성 원리를 가지고 한번 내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 다음 언젠가 다시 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부처님께서 모든 세상 그 이치, 진리를 확 깨달았어요. 자, 깨닫고 보니까 그 깨달은 게 너무나 기뻐요. 깨닫고 진리를 모르다 깨달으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러니까 엄청나게 법열을 느끼면서 혼자서 21일 동안 즐깁니다. 법열을 즐깁니다. 그런데 가만히 20일쯤 되고 난 다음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야, 이것을 내가 이 일반 중생을 알려주려니까 일반 중생들은 수준이 낮아가지고 도대체 그걸 이해할 수가 없겠다 싶어서 그냥 나는 이렇게 있다가 그냥 열반에 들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바로 하늘에 그 무리들이 하늘의 무리가 천인들이죠. 천인들이 막 내려와서 얘기를 합니다. 부처님이 아닌데 옵니다. 저희들에게도 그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전해 주십시오. 그 진리를 깨우치게 해 주십시오 하고 막 부탁을 합니다. 모든 중생들이 부처님이 가르치지 않으면 그 중생들이 끝없는 윤회 속에서 헤맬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바로 그 좀 중생들 구제해 주십시오 하고 요청을 합니다. 그것을 권청이랍니다. 권청. 천인의 권청. 그래서 부처님께서 마음을 이제 고쳐먹게 됩니다. 그것이 하늘의 권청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부처님의 양심의 소리라고도 써요. 양심의 소리를 들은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이렇게 수준 높은 거기 때문에 바로 수준 높은 걸 바로 얘기하면 중생들, 일반 중생이 알아듣나 못 알아듣나? 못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가장 쉬운 것부터 쉽게 얘기를 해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설법을 한 것이 아함경입니다. 마치 아함경을 설명할 때에 어떤 이런 동네가 있어요. 마을이 있어요. 그 마을 사람들이 대개 보면 나에 집착하고 내 것에 집착하고 그리고 내 생각에 집착하는 무리들이 와글와글 합니다. 그럼 서로가 내가 옳다, 너는 그러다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뭐가 일어납니까? 탐심과 욕망과 어리석음이 막 일어나기 때문에 서로가 투쟁이 일어나고 고통이 일어나고 서로가 비극이 막 일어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것을 얘기해 주면서 뭐가 원인이 뭐다고? 인과의 원칙, 인과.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있다는 인과의 도리를 계속 이야기합니다. 착한 일을 하면 착한 값으로 받고 악한 일을 하면 악한 값으로 받고, 그런 착한 일을 하게 되면 천상에 태어나고 악한 일을 하게 되면 지옥에 태어난다. 그런 주로 내용들, 인과의 도리, 그리고 사성제라든지 십이연기나 또는 삼법인 같은 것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쉽게 누구나 가슴속에 아 그렇다 하고 이해할 수 있게끔 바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부처님 처음 가르침은 한 20년 동안 그렇게 가르쳤어요. 아함경이 가장 길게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사람들 중에 이제 깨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좀 철이 좀 든다 할까? 아니면 좀 더 의심이 좀 든다 할까? 막 그냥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착하게 살고 하면 돼요. 그렇게 살면 되는데 굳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어떤 사람은 착하게 살지도 않은데 잘만 살더라. 어떤 사람은 열심히 정말 착하게 사는데 왜 못 사는 사람은 왜 그럴까 하고 이게 이 인가의 도리가 좀 잘못된가 인가 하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한테 질문을 했을 때 부처님께서 수긍을 하면서 그래, 또 중생들 중에 저렇게 생각하는 자가 있거나, 원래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인가의 도리대로 가르치고 살면 돼. 그걸 해도 다 뭐가 돼요? 아라한까지 가고 다 돼. 근데 불구하고 이 의심을 하는 무리가 있단 말이야. 그런 근기가 있단 말이야. 여러분도 그런 생각, 의심도 들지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런 자들을 위해서 뭘 해요? 방등경을 쓰라고 합니다. 방등경. 방등경이 뭐냐? 모든 것은 인연의 도리다. 인에다가 또 하나 좀 더 나갑니다. 연을 하나 이어가죠. 조건을 합니다. 인과 조건을 하게 되면 과가 나오는데, 이 과가 발생하는 것은 금생에 발생할 수도 있고 다음 생에 발생할 수도 있다는, 그 다음 생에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뭐냐? 인연, 조건이 무르익어야, 인연이란 조건이 무르익을 때 과가 나온다 하는 가르침입니다. 그러면 인연이 무르익으려고 그러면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을 수가 있고, 금생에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 다음 생에 나타날 수가 있는 거다. 조건이 무르익을 때까지. 그것을, 그렇지만 그 누구도 모두가 다 공평하게 다 적용을 받게 된다. 한번 잘못을 저지르면 거기에 대한 인연의 도리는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데, 언제가 나타날지는 그 조건이 무르익었을 때 나타나게 된다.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방등경이고, 그것은 그렇게 인연을 지어가는 것이 누구냐? 나라는 거야. 나. 내가 그런 걸 지어준다. 그래서 자업자득의 원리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또 한편으로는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고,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고, 또 모두가 한 하나라, 한 울타리다. 한 울타리에 있다는 것을 방등경에서는 방등이죠. 강조를 합니다. 그 수많은 불국토가 있고 하지만 그 전체는 모두가 이 재망중중으로 해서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깨우쳐 가지고 보살행을 하고, 보살행을 해서 보살행을 해가지고 깨우치는 목적이 뭐냐면 중생구제를 하는 거겠습니다. 그래서 중생을 구제를 하라. 그렇게 해서 방등경을 쓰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방등경까지 설하고 나니까 그때 방등경까지 해서 이제 보면 인연의 도리와 인과의 도리와 인연의 도리를 확실히 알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그렇게도 살면 돼. 그렇게 착하게 살고 인연의 도리 내가 자업자득 원리 지었으니까 내가 착한 일을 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또 어떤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어떤 사람은 계속해서 자꾸만 자기가 일을 해놔놓고도 생색을 낸단 말이에요. 생색을 내. 여러분, 어떤 사람이 실컷 일해주고 욕을 먹는 사람이 있지요. 그런 사람이 뭐냐? 생색을 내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 공부하러 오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 아들이, 막내 아들이 젊은 나이에 성공해서 꽤 큰 돈을 많이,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아버지도 집도 사주고 뭐 형도 도와주고 막 그래 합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수가 좀 틀리면은 계속 자기가 아버지 부모한테 집 사준 얘기라든지 또 내가 아니랐으면 어떻게 되겠냐 이걸 계속 얘기를 합니다. 심심하면. 그러니까 그 부모들이 좀 싫어하겠죠. 고마우면서 싫어하겠죠. 그래서 우리 애는 다 좋은데 너무 자기 그 상을 많이 낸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 상을 내지 않는 것. 그래서 일반자 상을 내지 말란 말이에요. 상을 내지 않은 것이 뭐예요? 내가 보시를 하고도 보시했다는 상을 내지 않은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보시를 해놔놓고 내가 자기가 바라는 마음 있잖아요. 인과의 원칙에 의해서 나는 좋은 일 많이 했고 또 인연의 도리에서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나는 자업자득의 원리에서 내가 착한 일 했으니까 착한 값으로 받겠지 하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자기를 몰라줘 버리거든. 그리고 오히려 자기가 기분이 나쁜 거야. 그래서 보시를 하고 난 다음에는 잊어버려라. 내가 다른 사람한테 가르침을 주고 났다면 그 가르침을 준 거로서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가르침 자체만 할 뿐이지 더 이상 무슨 마음을 내지 마라? 바라는 마음을 내지 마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그렇게 되면은 전혀 뭐가 안 생겨요? 고통이, 고민이, 번뇌가 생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라는 바 없는 마음을 내고 집착 없는 마음을 내는 것이 그것이 가장 큰 공부입니다. 자, 그래서 그 가르침이 바로 반야경의 가르침입니다. 그게 이제 처음에 산이 있어요. 처음에 작은 뒷동산. 뒷동산에서 마을인데 뒷동산에 조그마한 뒷동산에는 꼭대기에는 뭐가 있어요? 아함경이라는 그게 있어요. 그러나 조금 더 뒤에 올라가면은 좀 더 높은 산이 있어요. 방등경.
그 다음에 좀 더 뒷산에 가면 좀 더 높은 산이 보이죠. 그게 이제 금강경이야. 반야경이네. 금강경이야. 그러니까 그것이 높다 해서 그것이 수준이 높은 게 아니라 중생의 근기에 따라서 그렇다는 게, 아함경만 해도, 아함경만 확실하게 자기가 실천해도 뭐가 된다? 열반에 든다니까. 또 방등경만 제대로 공부해도 뭐가 돼요? 열반에 들어버려요. 근데 사람이 자꾸만 의심을 하고 교활한 생각 때문에 조금 조금 나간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생색을 내는 무리들, 내가 좋은 일을 했으니까 좋은 값을 받아야지 하는 그런 무리들을 위해서 상내지 말고 집착하지 말고 바라는 마음을 내지 말거라 하는 것이 뭐라고? 금강경, 반야부경전입니다. 그래서 그 속에 하나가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반야심경도 거기에 속하는 겁니다. 그 반야심경의 도리를 익히면 공의 도리거든요. 공이 한마디로 무상과 무아예요. 모든 것은 변화하고 모든 것은 다 연관되기 때문에 그 어느 것도 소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나라고 할 만한 것이 없어요. 나라고 실체가 없어요. 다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내 혼자만 어떤 독불장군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모든 것은 그 하나로 하나의 뿌리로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것은 나라는 것은 없고 모든 것은 변화하고 모든 것을 포용하고 인연 따라 일어나는 모든 것을 인정하고 그럴 때 진실로 내 마음이 텅 비고 우주와 같이 텅 비는 그런 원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깨달은 사람을 우리가 또 성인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방등경, 그 다음에 처음에 아함경, 방등경, 자, 금강경, 저 반야부 경전까지 경전 내용을 살펴보고 다음 시간 좀 쉬었다가 또 다른 경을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깐 쉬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미.